저기 그 우리 김 PD가 그동안 저 리차드가 해준 밥만 먹다가 드디어 본인이 한번 해보겠다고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먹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맛 평가 세척이 다 되어 있는
군만두.
군만두. 근데 아, 집하나 때문에 군만두는 게 낫겠네. 근데 유튜브로 배운 불닭 요리잖아.
이거 한 번도 안 해봤어.
괜찮겠어?
응.
어? 만두. 근데 군만두 하나만 해서 될라나? 이게 몇 개나?
김치 flavor네 또. 김치 그거네.
아. 크리켓 경기장인데 잠깐 그냥 사람들이 그냥 뭐 맥주 커피 마시면서 뭐 경기를 보는 것 같진 않아요. 왜냐면 이제 며칠씩 경기하니까.
네.
응? 어, 비네.
경기 중인가 본데? 어, 저기 들어가네. 아, 근데 티켓 사야 되네. Can we go inside without ticket?
Sorry?
Can we go inside? Ticket time is
You must have tickets, and we have no tickets. It's all sold out.
Also?
Yeah.
Today? Ah, today big game.
Big game. 90,000.
Now? <laughs> Thank you. 매진이래, 매진.
아, 그 2차대가 그 얘기는 했었어. 예, 뭐 우리 한국 사람 종특이냐 걷는 거. 예, 잘 걷습니다. 예, 예.
모르면 걸음.
아, 그 무료인 트램입니다. 시내 무료 트램. 예. 그 왜 시내는 무료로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아, 시내를 벗어나면 유료인 것 같고, 예, 시내는 무료인 것 같고.
저거 그냥 타보면.
예. 오, 여자분이 운전하시는 트램. 그냥 타는 것 같은데?
안 찍네.
어, 찍어?
안 찍어, 안 찍어.
아, 이게 찍는 게 있긴 한데 무료라서 그냥 사람들이 안 찍고 타는 것 같아요. 찍는 데 있는데 그 터치를 원래 하는데 그냥 무료라서 사람들이 그냥 다 타는 것 같아요. 그냥 안 찍고. 내리는 거 봐. 내리자.
This stop is Jolimont Road.
안 내려? 그냥 다 멈췄으니까 건너갈까?
아니, 했어.
뭐 관광, 뭐 여행, 걷는 게 일 아니겠습니까? 어? 뭐 여행을 오거나 관광을 가면은 그래도 한 3시간 정도 막, 어? 그 정도는 걸어줘야 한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물론 걷고, 아, 그러면 어차피 여기 이민박물관 갔다가 맛있는 커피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떻습니까?
커피.
시원한 커피, 맛있는 커피.
맛있는 커피.
야. 저렇게 크리켓 경기 같은 거 이렇게 보면 그 영국의 잔재들이 많이 존재하는 거야. 어? 그 점령국가의 어떤 인도나 뭐 파키스탄인데, 어?
점령 국가 아니고 영국에서 그냥 여기 와서 그걸 한 거라니까요.
어?
영국에서 와가지고 <laughs> 잔재가 아니고 그냥 영국 사람들이 <laughs> 그냥 영국 그 자체.
그러니까 한 거니까, 그러니까 그냥 영국 그냥 그렇지. 그 자체. 절대.
한국도 이 정도는 아닌데?
아, 이 도시는 별로 없죠, 이런 게. 그렇게는 안 하잖아.
<laughs> 허리가 그냥 앉아서 안 떠나요.
그러니까.
<laughs> 1 hour.
아프지 않으니까. 예, 여러분, 예, 27,000원 주고 관광 모드로, 예, 그래도 좀 들어오니까 시원하네요.
오늘 관광 모드. 아, 시원해.
예.
물 없나, 물?
응?
런던에서 제일.
아, 런던에서 길게 왔네. 응?
응.
이게 어디를 보든 그 사람이 사는 곳의 역사는 사람의 희생이 있어야 꼭 가능한 것 같아. 원주민의 희생이 있어서 어떻게 보면 역사가 그 와가면서 그 도시가 자리를 잡으려면은 그 사람들의 어떤 피값이 필요한 것 같아. 피값.
희생.
응? 좀 안타깝긴 하지. 응?
응.
그런 거 없이 되면은 좋은데.
한 번에 이명.
호주 애기들도 많이 근데 생각보다 이게 비싸가지고, 응?
비싸요.
그러니까 거의 한 3만 원 정도 생각이 드는데,
통과
네, 여러분, 여러분은 그냥 저희 화면으로 보십시오. 1인당 15,000원 정도 내고 들어올 정도 quality는 아니에요. 네?
네.
아, 그 정도는 아닙니다.
좀
아, 여러분, 호주 이민자 박물관.
엉클
네.
2,000원, 1,000원, 2,000원.
난 대한민국.
Always respect the land and the waterways of Bunjil and to not
여권.
대한민국.
K 패스포트.
harm each other. And in keeping those two promises, you will have safe passage on the land.
기차 타고. 아, 여러분, 박물관은 그냥 고민 많이 하고 오십시오. 이게 그냥 별 한 개도 아깝습니다.
별 5개 중에 몇 개?
별 반 개, 5개 중에 별 반 개. 아, 아니 돈이 너무 비싸. 5,000원 정도 해야지. 뭐 15,000원씩이나 해. 그런 건 아니지.
15,000원.
그런 건 아니야.